우리가 현실 생활, 현실 공부하는 거나 다 똑같은 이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마음 공부 잘하는 사람, 진리 생활 잘하는 사람이 현실 공부, 현실 생활 잘하는 사람이다. 또 현실 생활, 현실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마음 공부 잘하는 사람이다. 이 공부가 어, 현실과 우리가 또 진리가 아, 따로 있는 것이 아니죠. 어, 우리가 한 덩어리다. 이제 그 속에서 우리가 진리 생활하면서 현실 생활하고 현실 생활 해나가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당체법으로 우리가 당체설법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해나가고 있죠. 어, 그렇죠. 자, 어, 보살님 각자님들 콩깍지 씌워 보셨어요? 콩깍지 어, 씌워봤죠. 어, 우리 덕안각자님하고 본요정 보살님 아직 씌워져 있죠? 안 벗겨졌죠? 벗, 벗겨지면 안 됩니다. 어, 바, 보시고 콩깍지가 내가 아직 벗겨져 있다 그러면 얼른 다시 씌우세요. 콩깍지는, 콩깍지는 씌워서 살 필요가 있습니다. 어, 아내라는 말이 내 아내, 새해부흥 때도 뭐 내 아내, 앞으로 이렇게 해도 내 아내, 뒤로 거꾸로 읽어도 내 아내. 그래서 뭐 그런 표현을 쓰기는 썼는데, 아내라는 말이 안 플러스 해입니다. 그 어원이 안, 아내 해예요. 해. 해입니다. 반짝반짝, 태양, 태양, 해. 그죠? 아, 그래서 우리 각자님들은 아내한테 잘해주셔야 돼요. 우리 집안에, 우리, 우리, 우리 가정에 해, 해, 밝게 비춰주는 거고, 우리 가정을 따뜻하게 해주는 존재가 아내입니다. 우리 아내한테 잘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대답도 안 해. <laughs> 그리고 남편은 뭐죠? 우리가 어, 이게 좋을 때는 내 편이기도 하다가 내 남편, 내 편이에요. 그죠? 나쁠 때는 남의 편이 되기도 하고 도대체 갈피를 못 잡겠어요. 어, 그런데 내 인생에서 어, 남이었다가 남이었다가 남이었잖아요. 그죠? 지금은 아주 그지? 지금은 아주 내 편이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남편이랍니다. 남이었는데 내 편인 사람이에요. 남편이. 남편한테도 잘해주셔야 돼요. 그죠? 어, 어느 누구보다 편한 존재가 남편 아니에요? 어, 어, 한 사람 대답하시네. <laughs> 한 분 대답하시네. <laughs> 아, 두 분들 사이에 별로 사이가 안 좋은가, 안 좋은가 보다. 아, 그죠? 예, 굳이 이제 말을 안 해도 다 우리 통하는 게 있으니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콩깍지라는 것은 아, 살다 보면은 뭐 거기 배우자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남편과 아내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콩깍지가 씌워졌다라는 것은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좋은 것은 더 좋게 보고 나쁜 단점들은 이제 안 보려고 하고 또 좋게 바라다 보는. 근데 이게 벗겨져 버리면은 좋은 것도 막 나쁘게 보이잖아요. 그죠? 좋은 것도 나쁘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 이, 이 세상 이 삶 자체를 우리가 요즘은 전수님하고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게, 어, 세상을 따뜻한 눈으로 어, 상대를 바라보고 따뜻한 눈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그죠? 어, 그래야 한량없는 복이 바닷물처럼 밀려드는 것이 한량없는 복이 이, 복이 밀려든다, 모여든다. 이제 그런 어, 부처님 경전의 말씀을 자주 이용합니다만은 콩깍지를 씌워야지만 이 세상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예, 그거 다 벗겨버리면은요, 어, 참 이렇게 차갑게 냉정하게 예, 세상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 일들이 참 많죠. 그죠? 참 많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가 <laughs> 콩깍지가 내가 지금 벗겨졌으면은 콩깍지를 얼른, 어, 얼른 다시, 에, 다시 씌워야 되겠다. 네, 네, 그게 하나의 비유 이야기입니다만은, 아, 우리가 아, 그렇게 우리 바라보셔야 됩니다. 자, 세상에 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어, 모든 것들 지금 세상에 우리 보살님 각자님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이 다 있잖아요. 그것은 결국은 나를 보여주는 거래요. 공감하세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을 통해서 나를 보는 사람이 있고 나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대요. 어느 게 더 큰, 큰 바르게 보는 걸까요? 크고 바르게 보는 걸까요? 세상을 통해서 나를 본다? 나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본다. 그죠? 어, 세상을 통해서 나를 바라다 봐야 된답니다. 그 결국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나를 보여주는 거래요. 어, 나를 보여준다. 그러니까 아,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모습을 보고 내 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어떠한 물건이 됐건 아니면 어떠한 사람 관계가 사람이 됐건 아니면은 생각이나 감정이 됐건, 그죠? 어, 어떠한 것이든 간에 아, 이, 내가 지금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고 나를 느끼는 것이다. 그죠? 어, 우리 그, 그 교리를 갖고 인용을 해서 그 이치를 설명을 말씀을 드리면은, 어, 우리 육 대 사만 삼밀이 우리 교리참회에서 그 늘 육 대 사만 삼밀을 하고 있지만 체와 상과 용이에요. 그죠? 육 대는 체고 사만은 상이고, 그죠? 어, 삼밀은 용이란 말이에요. 체는 뭐냐 하면은 육 대가 뭐예요? 지수화풍공식이에요. 세상 모든 만물은 육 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죠? 우리 지금 옆에 앉아있는 보살님, 아까 인사 나눈 보살님, 우리, 우리 뭐냐, 도반들 한번 바라다 보세요.
어. 저분도 육대로 구성되어 있고 나도 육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상, 상이라는 건 드러난 모습이잖아요. 저분 또 이름이 있고 나도 이름이 있고 모습도 뭐 화장을 조금 더 하면 이쁘게 보이고, 보이기도 하고 그냥 쌩얼은, 쌩얼은 더 이쁘게 보이기도 하고 그렇겠지만은, 하지만은 뭐 지나 내나 비슷, 비슷해요. 어, 아무리 꾸미봤자 지나 내나 비슷비슷합니다. 그죠? 또 용은 쓰임은 내가 신, 내가 말, 몸으로 또 말로 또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인간 세상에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뭐라 그랬어요? 도찐개찐이라 그랬잖아요. 비슷비슷해요. 그죠? 비슷비슷합니다. 야, 우리 인간 세상뿐만 아니라, 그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 저 사람도 나도 같은 육대로 구성되어 있고 뭐 생김새도 모습도 뭐 비슷비슷하고 사용하는 것도 조금씩 다름이 있겠죠. 그죠? 근데 우리 마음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아, 내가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모든 것들이 나를 나를 바라보는 것인데 우리 어, 우리 부부지간에도 자식들의 자녀들의 모습을 보고 자녀들의 좋은 점은 뭐예요? 좋은 점은 아, 저건 나를 닮아서 그래. 잘못된 점은 저건 당신을 닮은 거야. 그죠? 우리가 마음속 중생심에는 좋은 것은 어 그래 나도 저런 모습이 있지. 어 그렇지. 근데 좋지 않은 나쁜 모습들은 어때요? 그냥 거부하고 무시하고 내 것이 아닌 건 그냥 버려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아, 그런 것이 중생심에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다, 다 나의 어떠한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면들이다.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그죠? 그런데 내가 아, 지금 삶의 과정 속에서 뭔가 불편함이 있고 뭔가 고통이 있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경우가 대부분의 경우가 내가 그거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때. 네. 근데 진정 내가 불편하고 진정 내가 고통스럽고 괴로움이 있다면은 그거 분명히 내가 던져버리고 내가 내 것이 아닌 것이냐 아닌 것이냐 살아가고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내 마음을 고요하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그거 내 모습 보여주는 게 분명히 맞아요. 그죠? 그게 우리 참회문에, 회향 참회문에 나오는 뭐예요? 상대자의 저물은 내 허물의 그림자예요. 상대자의 저물은. 그죠? 왜 저걸 내가 그냥 자꾸 말로서만 되뇌이지 말고 내가 아, 왜 상대자의 허물이 내 허물일 수밖에 없는지, 내 허물일 수밖에 없, 세상 이치가 그러하다는 겁니다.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나의, 내가 갖고 있는 다른 면들이에요. 거부하려고 해봤자 거부가 안 되는 것들이에요. 진리가 그러하니까, 이치가 그러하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뭡니까? 우리 동전에도 앞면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앞면, 앞면만 동전이 아니고 뒷면만 동전이, 앞, 뒷면이 다 동전입니다. 그죠? 내가 손, 손이, 손등이 있고 손바닥이 있고 머리가 있고 다리가 있고 이게 다 나, 나, 나잖아요. 뭐 머리만 내가, 머리만 나고 다리는 내가 아니야, 아니잖아. 머리도 내 것이고 다리도 내 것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수를 미워하면은 나를 미워하는 것이고, 원수를 사랑하는 그 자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는 미운 사람이 생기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뭘 해줘야 돼요? 복을 지어줘야 돼요. 불공을 해줘야 돼요. 결국은 뭐냐 하면 미워하는 사람은 미워서 내팽개쳐버리면 나를 내팽개치는 거고, 미운 사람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 기도해주고 불공해주고 복 지어주는 행위를 하면은 나를 위한, 나, 나, 나 스스로에게 복을 지어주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걸 어떻게 살아야 돼요? 콩깍지 씌우고 사세요. 그죠? 콩깍지를 적당히 씌우고 사셔야 돼요. 네. 콩깍지를. 아셨죠? <laughs> 어, 그래서 콩깍지를 적당히 씌우고 살라는 의미가 바로 이제 에, 그러한데, 자, 우리가 아, 이, 이 뭐라 그럴까요? 음, 어, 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거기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반갑습니다 인사할 때 뭐라고, 그냥 반갑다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세요? 반갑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반갑습니다 인사할 때 반, 당신은 나의 반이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의미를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나의, 나의 반이다. 어, 뭐 우리 도반들, 우리가 우리 같은 부부끼리만 나의 반이 아니라 결국은 이 세상은 뭐예요? 이, 이 세상은 전부 다 우리 부처님 진리의 가르침 속에서 바라다 볼 때는 이, 이 나라는 것과 우리가 나가, 나가 하나의 소우주라 그랬잖아요. 우주 법계가 대우주고, 그러니까 소우주인 나와 대우주가 법계법신과 자성법신이 하나다, 다르지 않다. 그죠? 다르지 않다. 그래서 내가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내 안에, 그죠? 내 자성 안에, 법신 안에 우주 만물이 다 있다. 그죠? 마음 안에 허공이 있고, 뭐라 그랬어? 허공 안에 만물이 있어. 그러니까 내게 아닌 것이 없어요. 내게 아닌 것이. 진리적으로 봐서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보살님, 각자님, 내 삶의 개인의 순간순간에, 순간순간에 전부 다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죠? 어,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건 지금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사건, 사고들, 우리 지금 온 세계가 전쟁이 일어나고 전운이 감돌고 있고, 그죠? 또 지진이 일어나서 고통받고 있고, 이것 내가 바라다 보고 그냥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왜? 내가 삶의 이, 이, 이 지구촌에서 이 지금 동업의 인연으로 살아가온 이 지금 이 세상에서 살아가온 이 시점에 나와 별개의 존재들이 아닌 거예요. 나와 별개의 존재들이 아닌 겁니다. 그죠? 한없는 내가 그 속에 내가 자비심이 들어가야 돼요. 사랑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나의 다른 면이에요. 모두 일심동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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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른 별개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자비, 자비라는 것이, 자비로 살아가는 것이, 자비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 아까 콩깍지 씌워라는 내가 비유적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란 것은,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제가 어제 선생님한테 툭 던져서 이, 이 의미를 한번 맞춰보시라고 해요. 진정한 사랑은 자빠뜨리는 거예요. 넘어뜨리는 겁니다. 넘어 쓰러뜨리는 거예요. 누구를? 누구를? 나를. 상대를 자빠뜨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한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랍니다. 그리고 그럴 때 기적이 생기는 거예요. 기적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자, 어, 영어로, 영어로 사랑에 빠지다를 뭐로 표현해요? 아무도 모르나? <laughs> 우리가 fall in love라는 표현을 써요. Falling in love, fall in love. fall이라는 것이 빠지다는 것. 사랑에 폭 빠졌다. 사랑에 폭 빠졌다. 그, 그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가 다른 의미가 뭐냐면은 썰어 넘어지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내가 완전한 사랑에 폭 빠져서 사, 사랑에 자빠져 버려야 돼. 무너져 버려야 돼. 썰어 넘어져 버려야 돼. 그래야지 완전한 사랑이 이루어져. 네. 그래서 영어가 가, 갖고 있는 그 단어 의미를 갖고 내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이 사랑이라는 것은 완전한 사랑은 근데 어떤 것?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인데 내가 아닌 허상들이 많아요. 우리가 헛된 나를 버려야지 참된 나가 참된 나가 일어납니다. 자, 내가 갖고 있는 <clears throat> 이 나 몸이라는 것도 우리 불교의 관점으로 보면 몸이라는 것도 이거 허상이잖아요. 그죠? 생로병사가 있고 이게 고정불변이 아니라 늘 어, 시작과 마침이 있는 어, 허상이에요. 이 몸뚱아리도 내 마음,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내 기억들, 내 관점들, 내 자존심, 내 어떤 어, 생각, 내가 갖고 있는 고집, 틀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무너뜨려야 되고 쓸어 넘어뜨려야 되고 자빠뜨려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내가 나라고 생각한 이 흑개비 같은 이 아상들을 그렇게 무너떨어, 무너떨어질 때 진정한 어떠한 자비가 실천이 될 수 있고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난다. 어떠한 기적이? 어떠한 기적이? 내가 아상을 무너뜨릴 수 있을 때 나는 내 마음속에 있는 내 본심, 우리가 우리는 시민이라 표현을 쓰잖아요. 시민. 그리고 내 마음에 있는 내 부처, 자성 부처를 자성 부처를 내가 지켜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지켜낼 때 시민의 마음으로, 밝아진 마음으로, 부처님 마음으로, 불보살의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죠? 내가 그래서 내 부처님을 내가 지켜낼 때, 내 시민을 지켜낼 때 내 마음에 있는 본심이, 그 시민이, 내 부처님이 나를 지켜줘요. 내가, 내가 당신을 지켜줬기 때문에. 그래서 부처님이 나를 지켜줍니다. 그러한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부처님이 나를 지켜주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죠? 어, 행복이라는 글 속에는, 행복이란 글 속에는 항복이라는 것이 숨어져 있대요. 항복이라는 의미가. 항복이 뭐예요? 항복이라는 것은 내가 두 손 두 발 딱 드는 거잖아요. 굴복하는 거예요. 그죠? 어, 이게 무슨 소리야? 행복, 항복, 늘, 늘 굴복하고 살아야 되나? 가 아니라 그 항복이란 말을 들여다보면은, 항복이란 말을 들여다보면 나중에 한자 찾아보세요. 항이라는 글자에는 화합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다른 뜻 중에. 그리고 굴복, 복이라는 글자, 글자 속에는 내가 안다, 품다라는 것을 갖고 있어요. 화합하고 안고 품는 거예요. 항복은. 그래서 항복이 굴복이 아니라, 굴복이 아니라 친해지는 거랍니다. 그죠? 그런 측면에서 바라볼 때는, 아, 행복이란, 이쪽, 이쪽으로 좀 가래요, 제가. 행복이란 글 속에는 항복이 숨어져 있다. 아, 내가 행복이란 것은 나와 친해지고, 먼저 나와 친해져야 돼요. 나와 친해지고, 그리고 상대와 친해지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일들과 친해져야 된다. 내가 아까 전에 아, 나의, 내, 내라고 생각했던 나의 고집, 나의 자존심, 나의 생각, 나의 어떠한 그런 어, 편견, 고집들을 쓸어 넘어뜨려라. 무너뜨려라. 이게 그냥 무너뜨려서는 안 돼요. 그냥 무너뜨려서는 안 됩니다. 왜? 사람은 이 내 마음 속에는 내가 완전히 부처가 되기 이전까지는 중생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내가 자꾸 아프고 내가 상처받고 내가 손해보는 것만 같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진정 달리 표현하면은 녹여내는 거예요.
그죠? 제가 녹여내야 된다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녹여내는 겁니다. 내가 내 감정을, 내가 내, 나, 내 자존심을 내 스스로, 내 스스로 다독거려주고 친절하게 다독거려주고 나를 지극히 내가 지극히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에게 친절해야 돼요. 내가 내 스스로를 무시하면 안 돼요. 안아주고 품어주고 다독거려주고, 어, 내 스스로에게 내가 화합이 될 때 화합을 녹여납니다. 그러한 중생심이, 내 고집이, 내 편견이 옳다고 생각하는 나의 어떤 그러한 어, 것들이, 관점들이 녹여지면서 내, 나와, 나와 친해지고 나에게 항복이 되고, 그리고 주변, 주변 여러 가지 일들과 만물들과 화합이 되고, 사람은 사람대로 이런 일대로 어, 화합이 되고 친해지면서 내 삶이, 내 삶이 행복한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행복한 삶. 그래서 우리가 아, 아, 세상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나를 보여주는 것들이고, 어, 나를 보여주는 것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내가 진정한 사랑, 진정한 자비가 무엇인지, 어, 우리가 아상을 무너뜨리라는 이 말씀의 뜻이, 가르침의 뜻이 무엇인지, 그렇게 될 때 내가 진정한 행복한 삶을 어, 인연해 나갈 수 있는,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들이 되시는 겁니다. 진언 봉독합니다.